사실 이 친구를 제가 얘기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으면은 굉장히 네,
이 친구를 소개합니다.
내 친구야?
굉장히 매력이 많은 친구예요. 이 친구가.
박우진!
네, 박우진!
장점 좀 말해주세요. 장점.
네, 굉장히 다재다능하고요. 저는 우진이의 그 랩 톤이 너무 좋아요.
아, 매력이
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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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매력이
재래재래 재재는 뭐예요?
너무 좋고, 그리고 그 우진이가 그 뼈를 튕길 때
재래재래 재재.
어, 뼈를 튕기.
굉장히 저도 그런 시원시원한 희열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
앞으로도 재환군을 위해서 열심히 뼈를 튕겨주세요.
튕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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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,
뼈를 잘 튕기는 게 장점이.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을 위해서 뼈를 튕기는 게 장점이다. 네.
튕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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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튕겨.
네.